이게 잉글랜드지. 부카요 사카! 저 일단 지금 현재 팀 잉글랜드. 아니 근데 진짜 딴 거 떠나서 이게 문제야. 이게 짝발 윙어들 급여 오르고 좀 더 좋은 애 넣는다 해도 어차피 이거야. 근데 얘네들 다 또 짝발이야. 오케이, 조콜 링가드 윙어에 쓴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잖아. 아니 지금 너무 많이 남았어. 근데 8월 말이잖아. 250. 그럼 지금 3주나 남은 건데 3주 동안 얘네를 계속 써야 된다고? 아씨, 어제 하도 애들이 날려먹어갖고 이건 좀 아니지. 3주 너무 길다. 3일도 힘든데 3주 동안 감기 안 나을 듯. 아니 나 그리고 방금 크포 칸나바로 좀 많이 쓰니까 헉. 아니 씨발 이번에도 감성이야? 파르마요? <laughs> 나 미치겠네. 처음 봐. 파르마 옛날에 이거 알면 진짜 틀딱이다. 졸라 쇼킹하지 않음? 진짜 광고 잘 만들긴 했어. 근데 진짜 이게 임팩트가 지렸어. 파르마라는 팀이 있구나. 아니 아이콘이 무려 7명이야. 파르마 완전 레전드 팀이네. 와, 인자기. 와, 나 스토이치코프 처음 봐. 베론. 와, 베론 이렇게 좋았었나? 크포. 나카타 히데토시. 나카타 히데토시도 처음 봄. 칸나바로까지. 어떻게 이런 걸 할 생각을 다 하시지? 나카타 볼란테로 가고 수비가 좀 되네 보니까. 아, 이 팀도 재밌겠다. 한번 해볼게요.
I'm moving on up, I'm moving on.
와, 상대 팀도 특이한데? 어, 프랑크푸르트다. 와, 좋았고. 오! 와, 씨발 첼시 할까 그냥 다시? 아, 지금 메타에 딱 맞는데. 다른 사람들이 셰우첸코가 더 좋다 할 때. 아니 와, 봐봐. 방금도 침투 내가 늦었다 반응이. 크포 템포에 맞추기가 힘들다. 특유의 그 침투 템포 개빨라 진짜. 와. <laughs> 잠깐만 뭐야. <laughs> 와, 이거지. 아니 어제 잉글랜드하고 존나 비교되지 않음? 쟤는 안 지나가잖아. 아, 와. 아, 이게 진짜 첼시 다시 하고 싶다. 첼시 다시 할까? 나이스. 아니야 근데 나 다음 팀 정했음. 첼시급 팀 정했음 이미.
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진짜 비교된다. 어제 어? 어제 나의 그 워커, 어? 그리고 그 기타 등등 그 병신 새끼들 그거. 와, 아니 움직임 보법이 달라, 보법이. 와, 근데 아까 그 칸나바로 수비 진짜 지렸다. 일단 안 지나가잖아. 들이박아도 안 지나가. 딱 뺐잖아. 맞아, 나는 칸나바로 같은 거 써야 돼. 그래서 다음 팀 구성한 거에도 칸나바로 있음. 사실 이미 나 칸나바로 쓸 생각하고 있었음. 군침 존나 홀리고 있는 중. 와, 그냥 미쳤다. 와, 다닐로 헤딩 절대 안 줘. 와, 아, 크포 너무 좋아. <clears throat> 와, 와, 아니 지리네. 팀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네, 진짜 칸나바로 너무 맛있다. 나는 역시 발밑 좋은 수비를 써야 돼. 피지컬이고 나발이고 저렇게 딱 그냥 확실하게 빼는 애들이 좋은 것 같아. 와, 다닐로 페레이라 개 좋아. 아, 방금도 침투 좋았는데. 와, 아하. 와, 칸나바로 벽이다, 벽. 와, 어? <laughs> 와. 와, 크포 봐. 계속 움직여. 저거 봐. 존나 맛있잖아. 저거 봐, 저거 봐. 애가 막 살아 숨쉬잖아, 막. ZD 각이 안 나온다. 아, 진짜. 와. 아, 좋은 침투에 그렇지 못한 커브. 와! 아, 씨발, 안 되겠다. 첼시 가자. 아, 참을 수가 없다. 야, 진짜 크포 존나 맛있다, 진짜. 그냥 크포는 골을 잘 넣음. 그냥 골잡이. 칸나바로 앞에서 재롱잔치 떨면 안 됨.
크포 이 정도임? 약발이잖아. 야, 재평가 맛있게 됐네. 크포 칸나바로 끼고 인테르 한번 짜보고 끝내야겠다. 나 이거 쓸까 하는데 어떤? 딱 내 취향이야. 키 작고 발밑 좋은 수비수. 코르도바 칸나바로 둘이 듀오 해가지고 난쟁이 듀오 센터백 173, 176. <laughs> 오히려 난 이게 더 맞는 것 같아 나한테는. 헤딩? 좆까 따이면 돼. 몰라. 알바노. 그리고 볼란테 이거 쓰는 거 어떨까? 이거 어떨까? 이거 딱 내 스타일 아님? 와, 벌써부터 팀 진짜 개 족밥같이 생겼다. 인테르인데 약간 인테르 상비군 느낌이야 이거. 잘 안 쓰는 애들. 인테르 상비군 느낌으로. 밀리토 어떤 밀리토 크레스포 밀리토 투톱으로 인테르 황금기를 열었던 treble의 주인공. 너무 무거울려나? 얘 무거움? 겁나 무거워. 포를란이 오히려 더 신선하다고? 포를란. 와, 덕배? 어? 덕배인데? 여기다가 2조 박아버려. 왼쪽 카프리선 가자. 자, 이제 골키퍼의 급여 13 오나나. <laughs> 아니 근데 씨발, 근데 팀 진짜 2단계 인테르? <laughs> 진짜 나같이 짰다 진짜. 아, 진짜 아무도 안 할 것 같은 인테르다. <laughs> 다 내 거임. 딱 보면은 내가 좋아하는 유형이야. <laughs> 일단 여기서 히트 아니면 여기서? 173, 176. 아, 존나 맛있겠는데? 군침이 도는데 벌써부터? 인테르 해야겠다. 안되겠다. 참을 수가 없다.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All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Pass me a cold one.